유스케는 줄지어선 묘비를 가로질러 걸었다. 벌써 그가 수십 년째 반복해오고 있는 일이었다. 넓지 않은 영묘원을 가로지르자 몇 분도 걷지 않아 여름볕을 가리는 그늘이 머리 위로 드리웠다. 입구에서 후문까지 채 10분도 걸리지 않은 좁은 영원에 차양을 씌우고 있는 것은 거대한 나무. 유스케가 사랑하는 나무였다. 그가 그 나무를 사랑하게 된 것은 아마도 23년 전부터였다. 그때는 나무도 그리 크지 않았고 유스케도 아직 젊었다. 치바현의 작은 회사에 입사해 연애가 한창이기도 했다. 두 사람이 살던 곳은 도쿄와 붙어있긴 해도 관광지와는 거리가 먼 작은 도시. 가까운 바닷가에서 언제까지고 펼쳐진 수평선이 볼만한 마을이었다. 꿈을 크게 갖지 않았기에 소박한 행복으로도 충만할 수 있었고 곧 둘 사이에 아들 하나가 생겨났다. 아내를 닮아 눈이 컸고 유스케를 닮아 입매가 발랐다. 그러나 손에 들어온 넘치는 기쁨에 매일이 솜사탕 같던 날들도 잠시. 아이가 태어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아내가 죽었다. 원래도 그리 건강하지 못했기에 아이를 낳은 뒤엔 언제나 깨지기 직전에 유리잔처럼 위태롭던 사람이었다. 그런 아내가 잠든 곳이 바로 이 영원의 한 구석이었다. 아직 덜 자랐지만 넓게 크고 있던 나무가 언제나 뜨거운 햇볕을 막아주는 자리. 겨울에 태어나서 추위는 참을 수 있지만 여름엔 유독 힘겨워했던 아내를 위해 유스케가 고르고 고른 자리였다. 매년 아직 걸음마가 서툰 아들을 데리고 영원을 찾을 때면 얇은 그늘이 반쯤 가리운 묘비 앞에서 유스케는 나무에게 감사했다. 그리고 그런 나무 아래에 마침내 아내에 이어서 아들까지 묻힌 것이 15년 전, 고작 아이가 8살 때였다. 유스케는 지금도 기억하고 있다. 그가 아버지로 살았던 8년 6개월의 시간을. 호기심이 많아 언제나 길을 잃었고 말이 트이고 난 후엔 몇 번이고 궁금한 걸 물어오는 아이였다. 비눗방울을 하염없이 쫓기를 좋아했고 그 때문에 도로에서 목숨이 끊긴 아이.
아들이 엄마의 옆자리에 눕게 되었던 날, 유스케가 밧줄을 들고 나무로 다가간 것은 당연한 수순이었다. 세상과의 연결고리가 사라져 끝도 없이 푹신한 바닥 아래로 가라앉는 기분. 참배객도 모두 돌아간 밤의 어둠 속에서 유스케는 밧줄을 묶어 만든 고리에 몸을 던졌다. 숨이 막히는 고통쯤은 가슴에서 치미는 슬픔에 짓눌려 별로 느껴지지도 않았다. 그저 아내와 아들이 잠든 묘비를 바라보며 숨이 끊기기를 기다렸다. 머릿속에서 무수히 많던 생각의 씨줄이 하나둘 끊어지고 마침내 가슴에 고여있던 마지막 한 줌의 숨이 토해지던 순간 거짓말처럼 나무가 부러졌다. 만일을 위해 일부러 골랐던 커다란 가지가 거짓말처럼 뚝 끊어지고 유스케는 다시 이승으로 내쫓겼다. 나무가 세워진 언덕의 비탈을 따라 형편없이 구른 유스케가 도착한 곳은 바로 두 사람의 묘비 앞이었다. 통곡이 목을 뚫고 쏟아졌다. 막히던 숨이 돌아오자 개걸스럽게 공기를 찾는 폐와 부러져 덜렁거리는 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살아야 하느냐는 질문이 밤새도록 생각의 수면을 찬방거렸다. 그리고 마침내 다음날에 해가 떠올랐을 때 유스케의 머릿속에는 문득 배상에 대한 생각이 떠올랐다. 죽은 뒤에야 어찌되든 상관없다고 여겼지만 어쨌든 그는 죽는 것조차 실패했고 나무는 부러진 채였다. 하필 그때 영혼의 관리자가 유스케를 찾은 것이 마냥 우연은 아닐 것이다. 그는 목에는 밧줄을 매단 채 묘비를 붙잡고 통곡하는 유스케를 보곤 사정을 짐작했다. 위로해줄 법도 했지만 관리자는 엄히 나무에 대해 질책했다. 당장 배상금을 갖고 돌아오라 말했고 유스케가 여전히 부러진 팔을 하고서 찾아오자 그를 데리고 병원에 갔다. 가져온 돈으로 치료비를 치르자 이걸론 부족하다며 유스케를 다시 돌려보낸 그 관리자는 그 뒤로 며칠 동안이나 몇 번이고 몇 번이고 유스케를 찾고 또 돌려보냈다. 마침내 유스케가 화를 낸 것이 일주일째 되던 날, 왜 이렇게 사람을 헛고생시키냐고 화를 내고 나서야 관리자는 유스케의 등을 두들겨 주었다. 화내는 걸 보니 이제 좀 사람 같다면서. 그 뒤로 유스케는 거의 매일같이 영원을 찾았다. 자기가 부러뜨린 나무를 돌보고 두 사람의 묘비를 관리했다.
마침내 전임 관리자가 노안을 이유로 일을 그만두자 다니던 회사를 때려치우고 그 자리에 다시 취직했다. 유스케 앞으로 떨어진 보험금은 혼자 쓰기엔 너무 많을 정도였다. 나무는 신기하게도 유스케의 마음을 담도록 자랐다. 처음 그가 목을 메어 꺾었던 그 가지는 다시 자라는 대신 커다란 옹이를 남기고 반대 방향으로 몸을 불렸다. 삶의 가장 낮은 지점에서 다시 살기로 마음을 돌린 유스케처럼 말이다. 그렇게 관리를 이어가던 어느 날 밤, 뒤늦게 나무의 영양제를 주러 찾았던 영원. 손전등을 비추며 뒷문에서부터 들어서는데 어디선가 끔찍한 소리가 들려왔다. 우는 것 같기도 하고 비명을 지르는 것 같기도 한 남학생의 목소리였다. 가까이 가보자 유스케가 사랑하는 나무 앞에서 10대 소년들이 줄줄이 모여 있었다. 그들은 한 명의 또래 소년을 벌거벗기고는 그를 담뱃불로 지져가며 억지로 춤을 추도록 강요하고 있었다. 그 순간 유스케는 소년들의 부도덕한 행동보다도 자신의 나무 앞에서 참상을 벌이는 것을 참을 수가 없었다.
이놈들!
소년 이토는 필사적으로 손을 모았다.
제발, 제발요. 신목님, 소원을 이뤄주는 신목님, 제발요.
맞부딪힌 손은 물집투성이, 소매는 당연하다는 듯 뜯어져 있고 옷은 엉망진창이다. 이토는 왕따니까. 일이 시작된 것은 불과 3개월 전. 친화력이 부족해 학기 초부터 반 학생들과 따로 놀기 시작한 것이 문제였다. 고등학교 생활이 시작부터 어긋났다는 실감은 끔찍한 기분이었지만 이토는 차라리 만족해버렸다. 어려서부터 그는 남들과 어울리는 게 서툴렀고 그보다도 그럴 필요를 느끼지 못했다. 또래 애들이 지껄이는 말의 대부분은 거의 의미란 게 없으니까. 동년배 남자애들의 대화 주제란 하나같이 터무니없거나 터무니없이 선정적이거나 터무니없이 몰같이한 이야기뿐이었다. 그래서 그는 책 속으로 파고들었다. 할아버지의 방에는 오래된 소설이 몇 권이든 쌓여 있었고 그 아름다운 낱말이 심취해 현실의 자질구레한 일들은 모두 잊어버렸다. 친구에 대한 것도 자기를 버리고 도망친 부모에 관한 것도. 그래서 그때는 아무렇지도 않았다. 기껏 남녀공학으로 진학했지만 기대했던 여자애들의 대화 주제라는 것도 별 볼 일이 없었다.
화장품이 어떻느니, 연예인이 어떻느니, 손에 닿지도 않을 것들을 끝도 없이 떠들고 있는 모습이 한심해 보였다. 창가 뒤편 자리에 앉아 이토는 이 지겨운 고등학교 생활이 언제 끝날지만을 더듬고 있었다. 그리고 그 지루함이 깨져나간 것은 고교 생활을 시작하고 고작 일주일이 지난 뒤였다. 교내의 일진 무리가 이토를 목표로 낙점한 것이다. 개개인의 사생활이란 물론 기밀이지만 이런 한적한 동네에서는 그렇지가 않다. 무슨 일이 있고 나면 아무렇지도 않게 공유되고 마는 것이다. 이토의 경우 퍼진 것은 보호자에 관한 내용이었다. 빠찡코에 미쳐 집을 나간 아버지, 남자에 미쳐 도쿄로 도망친 어머니, 그리고 그런 그를 유일하게 돌봐주는 것이 할아버지뿐이라는 것. 더욱이 할아버지의 직업이 자그마한 영묘원의 관리인, 그것이 문제였다. 밤마다 묘지를 파헤치고 금품을 찾아낸다더라. 그것 때문에 집안 전체가 저주를 받아 부모가 그 모양 그 꼴이라더라. 이토 또한 저주를 받아서 귀신을 본다더라. 어느샌가 악의적으로 부푼 소문들이 교내를 휩쓸었고 이토는 보통 학생들에게조차 외면당하는 공공연한 외톨이가 되었다. 그리고 보호해줄 친구 무리도 편을 들어주는 절친도 없는 이토는 먹잇감을 찾던 불량배 무리들에게 손쉬운 표적이었다. 처음에는 빌려간다는 명목으로 돈을 뜯겼고 어느샌가 물건도 빼앗겼다. 아침이면 책상에는 더러운 말들이 빼곡했고 물에 젖은 교과서나 불타버린 가방은 셀 수도 없었다. 거기까지 가고도 이토가 쉽게 반항하지 않자 폭력은 슬그머니 정도를 더했다. 그 결과가 이 모양 이 꼴이었다. 당장 오늘도 그는 같은 반 여자애들 앞에서 옷이 전부 벗겨졌고 모욕적인 말들이 적힌 교복을 돌려받은 것은 그로부터 2시간이나 지난 뒤였다. 할아버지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것은 불가능했다. 그는 이미 나이 때문에 일조차도 관뒀고 요즘은 이부자리에 누워 잠만 잤으니까. 이렇게 살기는 싫다는 마음이 그냥 살기 싫다로 바뀌는 데에는 그 정도 사건이면 충분했다. 차라리 죽을까? 죽어버려서 그냥 편해지는 것이 나을까? 그런 생각을 하던 도중 문득 이토에게 할아버지의 이야기가 떠올랐다.
할아버지가 관리하는 영원 가운데엔 어떤 나무가 있는데 그 나무가 사람을 살린 신묘한 나무라는 것이었다. 자세한 내용은 개인사라 알려주지 않았지만 만약에 정말로 그 나무에게 특별한 힘이 있다면 이토는 그 희망 하나에 매달려 영원을 찾았다. 참배객 한 명도 없는 한적한 묘지 사이 큼직하게 자리 잡은 나무 앞에서 손을 모았다.
제발, 제발요, 신목님. 제발 저를 좀 도와주세요. 제발 그 죽어도 시원찮을 새끼들한테 천벌을 내려주세요. 제발요.
이토는 간절하게 빌고 또 빌었다. 가운데 즈음이 기괴하게 꺾인 나무는 어쩌면 그저 희망 때문일까. 정말로 어떤 힘이 있는 것 같았다. 이토의 눈에 맺혔던 눈물이 주르륵 흘러내렸다. 하지만 그 순간 이토의 귀에 익숙한 소리가 들려왔다.
어이, 쓰레기. 형님들 오셨다.
소년 치아키는 타고난 강자였다. 물론 그 강자라는 것이 대단한 무골이거나 스포츠맨이란 뜻은 아니다. 객관적으로 따져보면 치아키는 또래 남학생에 비해 오히려 골격이 그리 좋은 편은 아니니까. 그러나 치아키가 스스로를 강자로 여기게 된 것은 어디까지나 그가 자신의 공격성을 거침없이 내보일 정도로 천박하다는 데에서 기인한다. 사회성을 익히고 관계와 교류에 대해 배운 또래들과는 달리 치아키는 자신의 야만성이나 폭력성을 너무나 쉽게 드러내는 경향이 있었다. 야쿠자 똘마니 출신의 기둥서방 아버지와 아버지의 모자란 사회성을 남성적인 매력으로 여기는 어머니 사이의 결과물이니 당연한 일이었다. 결과적으로 말해 치아키는 불량 학생의 표준 같은 존재였다. 물론 대도시권의 불량 학생에 비하자면야 그 똘마니급도 되지 못할 존재였지만 인구도 적은 자그마한 동네에선 그걸로 충분했다. 반항, 담배, 너무 이른 일탈, 오토바이, 면도칼, 염색. 치아키의 인생은 몇 가지 단어로도 몹시 쉽게 요약될 수 있었고 고등학교에 진학한 뒤에도 이미 단단히 형성된 성격은 변화하지 않았다. 그가 이번에 낙인 찍은 것은 이토라는 얼간이었다. 자신의 모자란 사회성을 근사한 고독으로 착각하는 부류. 그래서 누군가에게 함부로 도움을 청하지도 못하는 그런 존재.
그동안의 경험으로 치아키는 그 냄새를 단박에 맡았고 이토는 얼마 가지 않아 지루한 학교 생활의 유일한 낙이 되었다. 그리고 그는 마침내 학교 외의 장소에서도 이토를 가지고 놀기로 결정했다. 별 의미는 없었다. 바닷가가 보이는 산골촌은 너무나 심심했고 집에 가봐야 딱히 즐거운 꼴은 없었으니까. 딱 그 정도였다. 이토는 짐작대로 치아키와 그 무리들이 언제나 씹어대던 영원에 있었고 바로 얼마 전까지 괴롭혀준 덕분에 꼬락서니는 가히 엉망이었다. 설마 학교 밖에서까지 볼 줄은 몰랐던지 이토의 얼굴은 넋이 나가 있었고 그 표정이 치아키의 폭력성에 불을 붙였다.
어이, 쓰레기. 형님들 오셨다.
산이 많은 동네에는 해도 일찌감치 사라졌고 곧 어둠 속에서 비참한 울음소리가 메아리 쳤다. 치아키와 그의 무리들이 돼지를 겁주듯이 담뱃불로 이토를 지졌고 속옷 한 장조차도 없이 이토는 울며 춤을 추었다. 그 꼬락서니를 보고 있자니 참을 수 없는 웃음이 터졌다.
이놈들!
그러던 어느 순간 어둠 속에서 호통소리가 들렸다. 50살쯤 되어 보이는 중늙은이가 빳빳한 관리인 복장을 한 채로 손전등을 내민 것이다. 주변을 슬쩍 살핀 치아키는 아무렇지도 않게 입꼬리를 말아올렸다. 그는 혼자였고 이미 한창 때가 다 지난 늑다리였다. 그렇지 않아도 이토를 벌거벗겨 춤추게 하는 것도 질린 참이었는데 때마침 걸맞는 장난감이 손에 들어온 셈이었다.
어이, 늙은이. 네가 뭔데 참견질이야? 어?
너 이놈, 여기가 어딘 줄 알고?
예상대로였다. 남자는 어린 소년들이 뿜어내는 저기를 얻어맞고는 겁을 먹었다. 자신이 성난 소리를 지르면 어련히 움츠려드는 순진한 애들이 아니었기 때문이다. 치아키는 슬그머니 몸을 일으켰다. 무리의 리더로서 거창하게 한바탕 대들어줘야 할 때였다. 그가 습관처럼 들고 다니는 칼을 꺼내자 중년 남자는 식은땀을 흘리기 시작했고 약자의 얼굴이 또다시 치아키를 충동질했다. 물론 찌를 생각 따윈 없지만 한 대 걷어차줄 생각으로 치아키는 다리를 들었다. 그리고
오, 오!
중년 남자가 자신을 보호하듯 팔을 들어올린 게 문제였다. 그의 손에는 필요 이상으로 밝은 손전등이 있었고 그게 균형을 잃은 치아키의 눈을 비춰 거리감을 마비시켜버렸다. 그렇지 않아도 운동엔 별 재능이 없던 치아키의 몸이 속절없이 휘청거렸고 다음 순간 끔찍하고 축축한 소음이 들려왔다. 치아키는 그것을 객관적인 입장에서 소름 끼치는 소리라고 생각했다. 시야가 천천히 검게 물드는 순간에도 그 이상을 떠올릴 수는 없었다. 묘비에 부딪혀 깨진 머리에서 생각이 줄줄 빠져나가고 있었으니까. 소녀 토오루는 요즘 한창 떠도는 소문에 귀를 기울였다. 물론 또래 친구들과 같은 소문에 대한 흥미도 있지만 무엇보다도 그녀 자신이 운영 중인 블로그를 위해서도 꼼꼼히 체크해야 하는 것이다. 일일 방문자 수 2100명대. 주로 도시전설이나 괴담을 게재하고 있지만 이런 부류는 대부분 소재가 부족한 경우가 많다. 웃기는 얘기야 매일매일 쏟아지지만 괴담은 기존의 것과는 다르게 공포나 흥미를 자극해야 한다는 점에서 난이도가 높다. 대부분의 가십거리들은 10대들의 이야기가 그렇듯 시덥잖고 진위가 불분명한 소문뿐이었다. 그러나 그들 사이에서 요즘 가장 핫한 것은 저주받은 신목에 관한 이야기였다. 한때는 사람의 목숨을 살리는 나무였지만 어떠한 저주를 받아 이제는 저주를 뿌리게 됐다는 나무. 뭔가 묘하게 RPG 게임의 스토리 느낌이 나는 얘기지만 이 소문에는 확실한 근거가 있었다. 저주받은 신목 앞에서 불경한 짓을 하고 놀던 남자아이, 소년 A가 아무 이유도 없이 발을 헛디뎌 즉사했다는 뉴스였다. 자극적인 소재가 부족해 허구한 날 관광상품 소개만 실리던 신문에는 연일 특보가 쏟아지고 있었다. 알고 보니 아주 오래전부터 무녀가 관리하던 나무라던가 거기 묻히는 사람들은 모두 죄를 많이 지어서 신목으로 정화를 해야 한다던가. 사실 대부분은 이때다 싶어서 판매 부수를 늘리려는 수작질이었지만 토오루 또한 조회수에 매달리는 처지니 동질감이 들었다. 물론 블로그 소재로 써먹은 것은 당연한 일이었다. 하지만 그 정도까지 하려던 건 아니었다. 개략적인 소문을 정리해 블로그에 업로드한 건 좋았다. 하지만 업로드한 다음 날 블로그 방문자 수가 4만대까지 치솟은 것이다. 평소 방문자 수의 20배가 넘는 숫자였고 토오루가 목표로 하던 1만 방문자의 4배.
당연히 이 밑도 끝도 없는 성장은 그녀를 흥분시켰고 예라와 같은 댓글들의 성원에 힘입어 직접 신목을 방문하겠노라 공언해버린 것이다. 지금 그녀는 저주받은 신목이 있다던 영혼의 주차장에서 한창 머리를 감싸 안았다. 솔직히 말해 괴담 블로그를 운영하는 그녀였지만 본질적으로는 그런 류의 이야기를 전혀 믿지 않았다. 하지만 괴인 앤서나 화장실의 하나코 양과는 달리 이번 괴담은 확실한 증거가 있는 것이다. 어떻게 해도 찜찜한 기분은 감출 수가 없었다. 하지만 그것도 잠시. 토오루는 이를 악물고 계단을 올랐다. 지금은 사건 직후인데다 소문이 덜 퍼져서 한산하지만 전국적으로 이야기가 퍼지고 나면 온갖 종류의 사람들이 달려들 것이 뻔해 보였다. 그리고 그 이전에 확실하게 사진을 찍어 올린다면 어쩌면 취미로 하는 블로그가 직업이 될지도 모르는 일이었다. 사람의 이목을 피해 밤에 찾아왔다는 것이 더욱 공포심을 부추겼지만 토루는 용기를 내어 나무에까지 다다르는 데 성공했다. 소문의 신목은 솔직히 말해 그다지 대단할 건 없었다. 아주 오래됐다는 얘기와는 다르게 그렇게까지 커다랗진 않았고 기괴하게 뒤틀린 모습은 소름 끼쳤지만 특별히 이상한 기운을 내뿜지도 않았다. 뭐야, 별거 없네. 토오루는 그렇게 생각하며 핸드폰으로 나무와 소년 A가 죽었다는 묘비의 사진을 찍었다. 그러나 그 순간
거기 누구요?
갑작스럽게 나무의 뒤편에서 누군가가 나타났다. 손전등과 비닐봉투를 든 중년의 사내였다. 한순간 저도 모르게 기겁했던 토오루는 스스로 터뜨린 휴대폰 플래시와 거기에 비친 주름투성이의 얼굴을 보고는 비명을 질렀다. 아마 평소라면 그리 놀랄 것도 없지만 상황이 그러했다. 다행히 뭔가 사건이 일어나지도 않았으며 관리인이라는 중년 사내에게 가벼운 질책을 받는 것으로 일은 종료되었다. 그리고 집에 돌아와 촬영한 사진을 정리할 때 토오루의 눈에 아까 나무를 찍었던 사진이 들어왔다. 하필이면 중년 사내가 얼굴을 내미는 시점이었고 플래시를 터뜨림과 동시에 손을 떨었기 때문에 원래라면 상품 가치가 없을 사진이었다. 그러나 그 기괴하게 흔들린 사진이 의외로 꽤나 그럴듯했다. 남자의 주름진 얼굴은 땀과 플래시의 백광 때문에 마치 요괴 같아 보였고 그것이 흔들리기까지 했으니 더욱더 공포심을 부추겼다.
잠시 고민하던 토오루는 사진을 그대로 업로드하는 대신 조금 자극적인 소문을 덧붙여 보기로 했다. 예를 들면 나무에 깃든 사악한 악령이 사람을 죽인다는 내용으로. 유스케는 25년 전 했던 결심을 또다시 앞두고 있었다. 플라스틱 노끈에 형광 노란색 고리 너머로 익숙하지만 익숙하지 않은 풍경이 보였다. 한때 잘 관리되어 윤기가 흐르던 묘비들은 을씨년스럽게 기울거나 망가졌고 푸르게 자랐던 잔디들은 전부 갈색으로 시들어 있었다. 유스케의 아들과 아내의 묘비도 마찬가지였다. 무수히 많은 발자국들이 엉망진창으로 내디딘 흙밭 위에는 누군가가 밟고 지나간 듯 망가진 액자 속에 다 흐려진 가족 사진이 찢어진 채였다. 그리고 나무. 그가 사랑했던 나무는 이제 더는 아름답지 않았다. 처음엔 누군가가 장난을 치나 했다. 모르는 사람의 얼굴이 찍힌 사진과 그 위에 잔뜩 박힌 못이 있었다. 그 악질적인 짓거리를 간신히 치운 다음 날에는 그럴듯하게 만든 집단 인형에 누군가의 이름이 적혀 있었다. 유스케는 그 모든 것을 필사적으로 치웠으나 사람들은 점점 도를 넘어가기 시작했다. 두 명의 남녀가 유스케를 영원 밖으로 유인한 사이 같은 무리의 사람들이 침입해 나무에 스프레이질을 해놓기도 했다. 온라인에서 관심을 끌기 위해 뿌리를 파헤치기도 묘지 위에서 춤을 추기도 했다. 그로 인해 파괴된 묘지 중에는 8살에 죽은 유스케의 아들 것도 있었다. 유스케는 자신이 지쳤다고 생각했다. 그가 사랑했고 한때 그를 살려주었던 나무는 이제 소문대로 정말 악귀가 들린 듯이 끔찍하게 뒤틀려 보였다. 오늘 밤에만 두 팀의 사람들이 억지로 영원에 들어오려 했고 그중 한 팀은 성공해 나무 주변에 양초나 비린내 나는 고기 따위를 뿌려놨다. 그는 이제 더 이상 그걸 치울 여력이 없었다. 그래서 그는 아주 오래전에 이 영원의 관리인이 밀어주었던 그 결심을 다시금 이행하기로 했다. 고리에 목을 집어넣고 디디고 있던 의자를 박찬 것이다. 그리고 이번엔 천천히 숨이 가빠오는 동안 아내와 아들에 대해 떠올리는 대신 다른 내용을 떠올렸다. 만약 그 많은 사람들이 정말로 저주의 나무를 원한다면 그렇게 해주는 것도 나쁠 것 없겠다는 생각이었다. 그래서 유스케는 아내와 아들의 묘지에서 등을 돌린 채 나무에 시선을 고정했다. 안압 때문에 실핏줄이 터진 눈에서 피눈물이 쏟아졌지만 입속에서 차오르는 죽음의 냄새를 핥듯이 나무에 내뿜었다.
그들이 바라는 대로, 그들이 떠드는 대로 정말로 사람의 원혼에게 그럴 힘이 있다면 나무가 저주받기를. 그래서 이 나무에 대고 원한을 속삭이는 모든 얼간이들이 하나같이 끔찍한 결말을 맞이하기를. 마지막 생각에 씨줄이 끊어지고 압력을 이기지 못한 목뼈에서 우두둑 소리가 들렸을 때 유스케는 진실로 그것만을 바라며 숨을 끊었다. 남자 대학생 쇼타는 면밀하게 웹페이지의 내용을 검토했다. 그는 원래 이런 방식의 소문을 신뢰하는 편은 아니었지만 그것이 우연이건 정말 저주건 간에 이 나무에 대한 소문은 꽤 그럴듯한 면이 있었다. 보통이라면 그럴듯할 뿐 실질적인 증거는 없겠지만 이 저주의 나무는 확실히 믿을만해 보였던 것이다. 저주로 사람을 죽이는 나무. 지금 이 순간 쇼타에게는 몹시 간절한 내용이었다. 그는 핸드폰을 들어 친구들을 불러 모았다.